새로운 소리 있는 곳으로 가보자.
오케이, 렛츠 go.
기다리고 있다.
널널하니 좋구만요, 아주.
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.
선생님 지역 하나 정하고 실험체 하나 정해서 왕을 뽑는 대전함 하시죠. 유튜브 각도 잘 나오고 재밌던데. 예를 들어 절에서 현우의 왕을 뽑는다던가. 유튜브 각도 잘 나오고 유튜브 각도 잘 나오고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유튜브 각.
<laughs> 어, 역겨운 거 봐라. 여기서 중요한 게 파밍도 해야 되고 낚시도 해야 되고. 내 새끼. 어, 좀 어지럽네. 오케이, 오케이. 다 됐어, 됐어, 됐어. 낚시하러 가, 낚시하러 가, 낚시하러 가. 나 먹을 거 다 먹었어. 먹을 거 다 먹었어, 나.
우리 비둘기가 얼마나 보다 머리 좋을 것 같대.
<laughs> 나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. 아씨, 늦었어. 안 돼! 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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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해야 돼, 나 이거 해야 돼, 나 이거 해야 돼. 오케이, let's go. 오케이, 나 다 먹었어.
소품을 잘 챙겨야지. 하나씩 하나씩.
아, 미안하다. 잠깐만, 여기서 오도방 걸매도 만들어야 되잖아. 아, 일단 이거 먹고 빨리 오도방 걸매 만들어야 돼.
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.
캔도 먹고. 아, 템이 없는데? 차크람 만들었어, 일단.
이렇게만 하면 돼. 폭력 반대.
어, 위에 있어.
도망가요. 자, 이건 잘 들어가.
어, 템이 없어. 아, 왜 이러세요? 아니, 오도방 헬멧 있는데? 아니, 자전거 헬멧이 없어요. 헐. 나 이거 내가 먹어야 돼.
널 위해 준비했다. 그치.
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이게 나온다라? 싸운다.
모자 속 궁금하지? 내 조수를 소개할게. 모자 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 거지롱.
도움이 되는 게 있었으면.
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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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. 오케이.
죄송해요. 모자 속 궁금하지?
자, 이 사람 무기 없다. 이 사람 무기 없다. 이 사람 무기 없다.
이 사람 무기 없다. 오케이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괜찮아. 서툴러도 돼. 사람이 남긴 발자국을 바다가 지워. 이런 것도 마술이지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잠깐 변하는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술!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일로와.
모자 속 궁금하지?
와하, 안 받아준다고.
당근 먹을래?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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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
선물이야. 내 조수를 소개할게.
안 되겠다. 초필살기 대구살 먹기.
당근 먹을래? 널 거야.
<laughs> 죽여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선물이야.
뭐야, 이게 있잖아.
갈매기들은 심술쟁이야. 공연을 하면 뭘 물어봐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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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 죽여!
도망가요! 이 사람도 살았을 땐 무섭겠지?
아, 나 일단 이거 만들어. 아, 이 사람 가죽 방패 뭐야?
토끼와 함께
야, 죽여, 죽여, 죽여. 가죽 방패 죽여.
변하는 거야. 모자 속 궁금하지?
가죽 방패, 가죽 방패 죽여.
선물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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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, 내가 먹었다, 내가 먹었다.
봐, 이렇게만 하면 돼. 얼마나 큰 물고기와 만날까? 휴양지 같으면서도 어딘가 쓸쓸해. 얼마나 큰 물고기와 만날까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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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훨씬 세거든요?
스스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손재주는 좀 있어.
체력도 높고.
도망가요! 널 위해 준비했어. 잠깐 변하는 거야.
난 육이야, 이 자식아.
어떤 크기가 좋아? 널 위해 준비했어. 내 조수를 소개할게.
난 육이라고.
선물이야.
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꺼. 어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어, 잠깐, 나, 잠깐.
널 위해 준비했어.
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!
널 위해 준비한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쓸
하! 하!
가 사망했습니다.
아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직 끝나지 않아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모자 속 궁금하지?
과연 최강자전 누가 될지.
내 너의 위해
이거는 아테하라님 이길 것, 같- 이길 것 같거든요. 스테가 되게 많기 때문에.
모자 속 궁금하지?
아, 이거는 결정 난 것 같죠.
어떤 공기가 좋아?
스테 차이가 너무 심해요.
선물이야.
아, 끝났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
마술사 엠마의 공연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, 저 사람 <laughs> 삼 킬 먹었어, 삼 킬. 내가 잡은 사람이 누구지? 아, <laughs> 가, 가죽방패 이 사람이었구나. <laughs> 아, 뭐 올드문님이었어요? 아니, 존버라면서 삼 킬 먹었잖아. 아, 재밌네. 다시 본업으로 넘어갑시다.